유튜브 강의로 돈 벌기. 이번 시간에는 촬영 시의 꿀팁으로서 촬영 시에는 아랫도리는 어떻게 해도 상관없다, 윗도리가 중요하다, 이런 내용을 가지고 간단히 강의해 보겠습니다. 뭐 말 그대로입니다. 지금 저는 여러분들께 자주 말씀드렸습니다만, 그리고 이 강의는 평범한 사람도 유튜브와 아프리카 TV로 돈 벌기라는 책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어찌됐건 지금 여러분들이 저의 상체를 보고 계십니다. 사실 하체, 물론 뭐 이상한 소리 안 하겠습니다만, 하체에서는 바지를 입었는지 뭘 입었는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. 우리가 만약에 제대로 된 방송을 찍고 제대로 된 뉴스 프로그램 같은 걸 한다라면요, 뭐 밑에 양복과 정장 등을 입어야 되겠습니다만, 바로 인터넷 개인 방송에서는 그런 점들이 용인이 된다는 겁니다. 단 웃도리는 잘 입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웃도리를 잘 입기 위해서는 예를 들면 이렇게 목을 가린다든지 모자를 쓴다든지 이런 식의 시도를 합니다만, 아래는 편하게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촬영 시의 꿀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